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사일 뉴스원의 한재준 기자가 쓴 올해 준공무원 십만 명 채용한다. 보조교사, 안전지킴이 등이라는 기사를 어, 오늘 다루어 보겠습니다. 경제가 여기저기 안 좋다고들 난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이 기사에 보면 공무원 내지 준공무원 형태로 무려 구만 사천구백육 개의 일자리를 만들어준답니다. 캬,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 정도 고용 규모는 우리나라 글로벌 대기업 몇 개가 합쳐도 저 정도 숫자 고용은 잘 못 시킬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문장 찍으신 분들 정신 좀 차려서 지금 정부 하는지 좀 보세요. 맛이 간 놈들인지 또라이들인지 미친 놈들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아니, 알바 일자리도 힘든데 정부에서 저렇게 일자리 쉽게 만들어준다니 우리나라 정치인들, 장관들 참 능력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제 일자리 잃고 직장 쫓겨나고 자영업 폐업하고 그러면 공무원이나 준공무원 시켜달라고 해서 안 시켜주면 촛불 들고, 어, 또 그래도 안 시켜주면 횃불 들고 그러면 공무원 시켜주지 않겠습니까? 내 솔직히 말해서 인생 오십 년 넘게 살다가 이런 정부 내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이 기사를 한번 볼게요. 정부가 올해 사회서비스 일자리 구만 오천 개를 창출하기로 했다. 악화하는 고용상황을 개선하는 동시에 부족한 공공인력을 확충하겠다는 취지다. 이십사일 정부의 이천십구 년도 사회서비스 일자리 창출 계획안에 따르면 정부는 올해 어린이집 보조교사, 장애인 활동보조인, 아동안전지킴이 등 총 구만 사천구백육 개 일자리를 만들 계획이다. 올해 사회서비스 일자리 창출 계획은 보건복지 분야에서 부족한 현장 인력을 메우고 청년과 노년, 노인 일자리를 확보하는 데 초점이 맞춰졌다. 부처별로 사회서비스 일자리 창출 계획을 보면은 보건복지부가 칠만 이천사백이십일 개로 가장 많았고 여성가족부가 팔천삼백칠십삼 개를 세 개로 뒤를 이었다. 고용안정부와 행안부는 각각 육천칠백삼십삼 개, 또 이천 개의 사회서비스 일자리를 만들 계획이다. 문화체육관광부와 문화재, 문화재청, 국토교통부 등 기타 부처도 구백일 개, 사천사백칠십팔 개의 사회 일자리, 사회서비스 일자리 창출 계획을 제출했다. 사회서비스 일자리 규모가 가장 큰 복지부는 추진 중인 커뮤니티 케어, 간호간병통합 서비스 등에 필요한 인력을 대폭 늘린다. 올해 어린이집 보육교사 오천백칠십오 명이 새롭게 채용이 되며 어린이집 보조교사도 일만 오천 명 규모로 충원할 예정이다.
장애인 활동보조와 간호간병통합서비스 인력도 각각 팔천육백구십육 명, 오천팔백 명이 늘어난다. 더불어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사와 사회서비스형 고령자 일자리도 각각 삼천팔백삼십일 명, 이만 명 규모로 창출이 된다. 고령자 일자리는 소득이 없는 노인들이 취약계층 시설에서 월 육십 시간 정도 보조 업무를 수행하는 일자리다. 여성가족부는 아이 돌보미 인력 칠천 명을 추가로 확충할 예정이며 경찰청은 아동 안전지킴이를 천 명 규모로 채용할 예정이다. 고용부는 직장 어린이집, 신중년 경력 활용형 일자리, 장애인 근로지원인 등에서 사회서비스 일자리를 만들 방침이다. 문화재와 문화재청과 문체부는 장애인 생활체육지도사, 경력단절 여성 중심 모니터링단, 청년 모니터링 전문인력, 문화재 돌봄 인력 등 구백일 명의 규모의 사회서비스 일자리를 창출할 계획이다. 기획재정부 관계자는 올해 창출된 사회서비스 일자리는 기본적으로 고용 형태를 무기계약직으로 만들어 하려고 한다며 다만 일자리 특성에 따라 주당 근로시간이 짧은 것도 있을 수 있고 일정 기간만 근무하는 일자리도 있을 수 있다고 밝혔다. 자, 여러분, 이 네티즌의 의견을 한번 <laughs> 볼게요. 네티즌 일. 이건 아니지 않나. 믿음이 떨어지네. 진짜 십만 명. 카카카. 세금이 나라, 남아돌아? 의견 이. 최악의 정권이다. 일자리 만들려고 공무원 수를 늘린다는 것인가? 국가 생산력을 올려야지. 어찌 세금만 들어가는 정책을 불통정부의 능력이라고는 선동밖에 돈 쓰는 것밖에 모르는 종북 좌파 정권 물러나라. 의견 삼. 문재인이가 완전히 미쳤다. 나라가 그리스 베네수엘라 꼴라서 완전히 망해간다. 어찌 문재인 능력 안되면 대통령에서, 대통령직에서 내려와라. 국민들 너무 힘들다. 의견 사. 문재인 정말 입에서 욕 나오게 만드네. 컴퓨터와 행정이 발달해서 공무원 수를 줄여도 시원찮은데 십만 명이나 증원한다니. 아예 나라를 말아먹으려고 작정을 했군. 자본주의 시장경제 국가에서 실업률을 줄이고 고용 창출은 기업에서 하는 것이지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오네. 공무원 늘려봐야 할 일 없으니 기업 규제하는 국리들이나 하겠군. 자, 여러분, 우리 저 지금 네티즌 몇 분들의 의견이 우리 일반인들의 지극한, 지극히 일반 상식을 가진 사람들의 견해가 아니겠습니까? 네티즌들이나 우리 일반인들이 지금 저런 정책을 낸 정치인이나 장관님들보다 훨씬 똑똑하고 또 시장 경제의 기본을 잘 이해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자, 정, 결론적으로 정부의 이런 정책은 첫째, 고용 일자리를 정부가 공무원 내지 준공무원 형태로 창, 창출한다는 발상은 시장경제 국가에서 정부의 정책과는 거리가 먼 인식인 것이다. 즉, <clears throat> 물론 보수, 진보, 어, 정권의 형태에 따라 약간 다르지만 보통 보수 정권은 작은 정부, 큰 시장을 지향하는 자유시장 경제정부의 인식이 보통입니다. 물론 진보는 조금 국가 개입을 늘려가지고 공무원을 조금 더 충원하는 그런 형태죠. 그런데 지금 하는 정부의 정책은 분명히 여기가 사회주의 국가가 아닌데도 자유시장 경제정부의 인식과는 거리가 한참 있는 정책이라는 것입니다. 여기는 중국이나 북한이 아닙니다. 둘째, 이러한 정부의 돈을 퍼부어서 국민 세금으로 빵 부스러기 던지듯 하는 정책은 올바른 고용정책이 아니라 선거를 앞둔 포퓰리즘적 사전선거운동의 한 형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민간고용처럼 아무런 생산적인 가치나 효용이 없는 돈 갖다 버리는 실패한 정부 정책이 되어서 오늘날 그리고 내년 당장 납세자 여러분들의 고통으로 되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십 대, 삼십 대도 반드시 알아야 되는 사항입니다. 여러분들의 호주머니를 털어서 하는 그런 정책인 것입니다. 셋째, 이러한 정부 주도의 정책들이 수없이 되풀이되고 남발되면 결국은 우리와 우리 후손들에게 엄청난 고통을 주는 부담으로 남을 것이며, 종국에는 포퓰리즘 정책의 남발로 옛날 아르헨티나나 베네수엘라처럼 민간기업들은 사라지고 한 국가는 멸망이라는 파국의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그, 그것이 오늘날 좌파 정부의 정책의 심각함에 기인하는, 한다는 것입니다. 정부 관계자는 훗날 역사가 그대들을 역적으로 기록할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자각하고 오늘날 미국이나 일본 선진 기업, 국가들이 행하는 고용 기업을 불러들이는 고용, 올바른 고용정책으로 오늘날 우리 한국이 현실에 처하고 있는 고용 대란의 실마리를 풀어보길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